틱톡 company입니다. 이거 모로코에. 응?
Good job, everybody.
안녕하세요. 이집트 여행을 끝내고 모로코로 넘어가려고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알렉산드리아는 공항이 city랑 거리가 꽤 멀기 때문에 택시를 탈 수밖에 없어요. 한국에서 알게 된 인플루언서 모로코 친구가 있거든요. 한국에 살던 친구. 코로나 이후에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모로코 가서 만날 것 같습니다. 한 4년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일단 공항으로 이동할게요. 일찍 도착하긴 했는데 이건 무슨 상황이죠? 나 이런 건 처음 보는데? 공항 <laughs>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줄을 서 있다고? 줄 서 있는 사람들, 리비아 가는 사람들 줄 서 있는 건데 다른 곳 가는 사람은 앞으로 나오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비행기 표 받는데 시간 꽤 걸리네요. 엄청 세심하게 보네. 여긴 출국하기 전에 이거를 먼저 써야 되나 봅니다. 여기도 진짜 공항에 아무것도 없네요. 옆에 이집트 어머님께서 빵 주셨습니다. 계란빵. 이게 또 떠나기 전에 정을 느끼고 가는구만. 비행기가 delay가 됐네요. 1시간 지연이라고 써 있었는데 거의 2시간 정도 지연된 것 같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서 넘어가 볼게요. 에어카이로 뭐 그렇게 좁지는 않네요. 옆에 아직 아무도 안 탔는데 안 탔으면 좋겠다. 편하게 가게. 저가 항공이라서 기대도 안 했는데 기내식을 주네요. 나 지금 여행하면서 기내식 처음 받아봐. 뭐야, 개꿀이구만. 에어카이로. 쩔었어. 눕코노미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카사블랑카에 이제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공항에 유심을 팔긴 하는데 그냥 시내에서 사는 것보다 가격이 2배라서 여기서 <laughs> 유심은 안 사고 전철 타고 city로 먼저 이동하려고 합니다. 어우, 생각보다 여기 날씨 춥네요. 여기서 표를 사면 될 것 같습니다. 티켓 구매했고 가격은 50디르함이네요. 50디르함이면 한 6,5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공항 기차인데 너무 오래된 거 아니에요, 이건? 안에는 또 너무 오래된 것 같지도 않기도 하고. City 도착해가지고 유심 못 사면은 오늘 하루는 좀 빡세겠네요. 호스텔 이런 게 거의 없어가지고 에어비앤비를 잡아가지고 이게 호스트랑 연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안 돼서. 일단 그냥 슈퍼 같은 데도 파는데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슈퍼에서 파는 것도. 여기 기차역하고 숙소랑 한 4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길거리 좀 분위기도 보고 또 유심 살 곳 있으면 또 유심도 사고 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아, 근데 여기도 불이 좀 환하게 켜져 있긴 한데 막 뭐가 어디가 열려 있고 막 한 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와, 유심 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이 모로코는 아프리카지만 뭐 위험한 느낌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안 돌아다니는 게 위험해서 안 돌아다니는 건가? 몰라요. 그냥 제가 걸어가면서 느끼기에는 위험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시끌시끌한 이집트에 있다가 또 적응이 안 되네요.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이 길거리가. 뭐지? 너무 조용한데? 저는 걸어가면서 지금 아, 안전한 나라구나, 안전한 도시구나 생각했는데 가다가 모로코 친구가 걸어가는 거 위험하다고 우버나 인드라이브로 택시 잡아서 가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우버나 인드라이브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인터넷이 안 되니까. 위험하다고 했으니까 저희 불빛 들어오는 <laughs> 큰 길가로 해서 좀 가볼게요. 현지인 말이 맞겠지 뭐. 아따, 이제 도시 느낌 나는구만. 근데 유심 살 곳은 안 보이죠? 사실 지금 누군가한테 걸려서 다 뜯기면은 지금 황금 고블린 상태거든요. 자, 이제 숙소는 다 도착했는데 중요한 건 호스트분하고 연락을 못해요. 옆에 막 문 열려있는 가게들한테 가가지고 와이파이 빌려가지고 어떻게 연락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호스텔보다 에어비앤비가 더 싸요, 모로코는. 이게 지금 25,000원 방인데 호스텔 가장 싼 데가 30,000원이 넘어갔어. 근데 둘이서 오면은 각자 25,000원씩 내고 진짜 좋은 아파트 빌릴 수 있거든요. 뭐 먹을 거 있나 밖에 나와봤는데 음식점이 모두 닫혀 있네요. 그래서 그냥 음료수랑 과자 사갖고 그냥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들 뭔지 아시죠? 내일로. 자, 모로코 이틀 차지만 첫째 날 같은 그런 날입니다. 아, 어제 유심을 못 샀기 때문에 일단 유심 사러 갔다가 핫산 2세 모스크 잠깐 갔다가 저녁에 친구 좀 만나려고 합니다. 여기 있네요. 마록텔레콤. 여기에서 표를 뽑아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공항에서 200달러고 한 거 120에 했습니다. 근데 기가바이트가 다른 건가? 여기는 유심 심카드에 있는 이 핀카드를 외워두던지 아니면 사진을 찍어놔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핸드폰을 킬 때마다 이 핀카드를 입력하라고 뜬대. 신기한 시스템이죠, 여기 유심은. 이 핀을 찍으라고 나오잖아. 175. 신기해. 뭐 이런 것도 다 있어. 이게 심카드 가격이 20 디르함이고 그 다음에 충전한 게 100 디르함인가 봅니다. 이게 몇 기간지는 사실 잘 몰라요. 심카드 사고 핫산 2세 모스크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김밥 만드는 컨텐츠를 찍는 건지 아니면은 무슨 행사 같은 걸 하나 봐요.
그래서 저보러 그거 join할 생각 없냐고 물어봐가지고 하산 2세 모스크는 오늘 못 갈 것 같고 친구랑 같이 그 김밥 만드는 것 좀 하겠습니다. 머리 보소. 솔직히 지금까지 모스크는 너무 많이 봤잖아요. 사실 제가 언제 해외 나와가지고 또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형님들? 빌라 오브 아트라는 미술관인데, 아, this way. 응. 앞에 지나가면서 이렇게 쓱 보고 있었는데 여기 사장님이 무료라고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안녕. 고양이들이 진짜 많아요. 헤드번하네. 호레이. 응? 뭘 이렇게 많이 묻히지? 갈게, 안녕. 제가 뭐 미술관이나 박물관은 잘 안 가는데 뭐 가다가 사장님이 구경하라고 들어가라고 하니까 들어와서 구경해야죠 뭐. 이렇게 그림도 있고 작업하는 공간도 있고, 오, 신기합니다. 작업하는 공간이 같이 있네. 2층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카사블랑카라서 그런지 하얗죠. 보통 미술관이 하얗나? 잘 안 가봐서 몰라요. 미술 작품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도 좋을 것 같아요. 구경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1층에 조금 있고 2층에 이렇게 있는 게 끝입니다. 잘 구경하고 나가네요. 틱톡 company입니다. 이거 모로코에. 응?
Thank you.
Well, thank you.
Let's go.
Visitor. 틱톡 컵케이크. 틱톡 컵케이크.
Cupcake. 12 years university. Yeah?
틱톡도 안 하는 1인이 틱톡 회사 놀러 오기.
So your Arabic name is Anas.
I saved you.
Morocco. Anas.
모로코 이름 아네스.
Anas. So somebody said, "What's your name?"
Anas, Anas.
Anas. It's my brother name actually. I named my brother. He's 27 <laughs> years old.
Really?
<laughs> Like that.
What is mean 아네스?
Meaning 잘 모르겠어. 근데 이뻐. In Morocco, it's very pretty name for a man.
남잔데 좀 여자 같은 <clears throat> 그런 느낌?
No, 남자, 남자 이름. 아나스 여자 없어.
Ah, it's something really from kindness.
Kind 착해, 착해 보여.
아, kindness.
아나스 사람들은 다 착해 보여.
아.
오케이, 비디오 하자. 아, 비디오 시작했어. 아, 안녕하세요. 오늘 김밥 먹을 거야.
وأنا مالي
<laughs> 김밥 먹을 거야. 만들 거야.
وأنا مالي
회사에서 친구들을 같이 김밥 만들 거야. 지금.
이거 뭐 한복도 갖고 왔어요?
هذا بالجاي.
한복.
한복. I'm gonna wear this. So dirty 아니야? 여기 여기.
But today I'm gonna welcome him with 한복.
컵케이크 다시 왔다. 이거 엄청 맛있어요. 틱톡 베이킹도 잘하네. 밥 재료인가 이게? 아, 뭐야, 재료가 아니라 다 만들어진 거인 것 같은데 거의? 이렇게 뭐 할 때 이게 촬영되고 있는 건가? 근데 이렇게 제가 들어오는 게 특이 케이스래요. 처음 데리고 와봤대 친구 여기 사무실까지. 타이밍이 잘 맞았던 건가?
이렇게 아니야?
재밌는 거.
이거 치매 없어? 이거야?
응?
이거 이쁘니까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Celebration 할 거야.
Celebration.
만들니까.
김밥이 celebration이야?
아, 김밥 celebration 날. 너 때문에.
나 때문에?
나, yeah, your happy day.
김밥 한 줄 세트인가?
Seaweed야. 이거
김밥 만드는 설명을 보고 있습니다. 한국 전문가래요. <laughs>
Cooking 잘해. 할 수 있어.
Cooking 잘해.
어, 잘해. 완전.
Korean food.
Thank you.
어, Korean food 진짜 잘해.
빠르게 만들었네요.
아니, 뭐, okay, then put soy sauce.
칼이 힘이 없어.
그거 그렇게 먹어야지. 먹어요. 어.
자르지 말고 통째로 먹어야 된다. 유리 차례.
아이고.
I love kimchi. 김치 없으면 나 못 살아. 진짜로 한국에 있을 때 김치 진짜 많이 먹었어. You remember? We always go to tteokbokki place. Yeah, <gasps> 진짜 I miss that place. 진짜 맛있었어.
아,
Put some mayo. So dirty. <laughs> It's so dirty.
Okay.
나 이렇게 먹고 싶어요.
الله يتبني.
Korean style.
شكون اللي غيبدا؟ سارة؟
맛있어.
No, سارة سارة.
김밥 만들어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심지어 한복을 입고 촘촘하게 참기름 위에 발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먹어야 돼. 진짜로. 진짜. Big bite 해야 돼. 아,
와.
어때요? 맛있어. Good job, everybody. This is the last time I'm gonna cook.
단지 김밥을 만들었던 것 같은데 난장판이 된 것 같습니다. 틱톡 찍는데요.
이래야 틱톡에서 일할 수 있는 겁니다. 뭔가 진짜 경험해보기 힘든 거 경험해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틱톡 회사를 들어와 볼 거라 생각을 안 했는데 그것도 모로코에서. 어찌됐건 뭐 김밥 만들기는 끝났고 이제 친구 옷 갈아입는 거 기다려가지고 친구랑 같이 모로코 좀 구경할게요. 하필 이런 날 비가 오냐?
이거 아마 사야 돼, 사야 돼.
뭘 사야 돼?
안 그래도 사야 돼.
우산 사야 된다고?
이거 계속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어차피 세탁하긴 해야 돼.
아, 맞아.
<laughs>
이거 완전 dirty야, dirty.
일단 비를 피하기 위해서 백화점으로 이동 중입니다. 도착하니까 비가 멈추는 마법의 <laughs> 날씨 요정. 친구랑은 알고 지낸 지 한 5년 정도 됐을 거예요. 5년? 우리가 처음 만난 게 5년 정도 되는 거.
5년. 어, 진짜 5년. 그래.
그리고 지금 3년 만에 만났습니다.
<laughs> 나 똑같아? Not old 여자 아줌마 아니야?
응? 아니야.
똑같아?
똑같아.
너 그래?
응. 살이 빠졌어.
고마워요. 잘 보셨어. 완전.
예.
한국에 있을 때 진짜 계속 식탁커피 매일매일 먹어.
모로코 스타일 버블티인데 맛없다면서
맛 없어.
이거 씹으려고 먹는데요.
한국이 더 좋아. 한국이 더 좋아, 사실. 이거 그냥 밀크야. 아니야?
나쁘지 않은데 그냥 똑같은 맛인데 <laughs> 거의.
똑같은 맛이 아니야. Tiger sugar 알아? Tiger sugar 진짜 맛있어. 아, 근데 궁금해.
뭐.
나 계속 궁금해. <laughs> 오랜만에 한국말 안 했으니까. 혹시 우리 3 years 안 만났었어? 3 years? 지금 느낌이 어때서? 이렇게 갑자기 만났어서 모로코에서 다른 나라.
사실 어색할 것도 없고 오래 알고 지내서.
어색이 없어. 없었어. 나는 행복해서 이렇게 내 회사 앞에서 있어서, 앞에서 아니야. Next to my 회사? What is it next in Korean?
옆에.
옆에 내 회사 옆에 있으니까 그냥 봤어. 이렇게 진짜 느낌이 이상이 아니고 그냥 와, 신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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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gasps>
저도 이렇게 오래된 외국인 친구는 없어가지고 뭐 완전 신기했죠. 진짜 제가 놀러 온다고 얘기는 했는데 진짜 오랜 시간 걸렸거든요. 그 코로나 때문에.
어, 맞아. 좋아, 좋아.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이동할게요.
좋아.
놀이기구도 있는데?
우리 애기야, 애기야, 우리.
우리가 애기라고?
왜 우리 애기야. 재밌는 거.
우리가 여기서 나이 거의 제일 많을 것 같은데.
아니야. 어머.
농구 잘한다며.
뭐야, 갑자기 와.
여기가 안 가는데?
아, 그래, 오늘?
잘하는 거 맞아?
잘해. 끝? 나 못해. 못하잖아. 못해요. 원래
농구 잘한다고 했는데 농구 못하는데.
아니, 원래 진짜 잘해. 원래 나이 때문에 나이 많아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자, 농구 잘한다고. 하나 들어갔다. 던지는 속도는 빨라. 던지는 속도만 빨라.
아, 이것 때문에 아니야?
아, 매일 핑계를 댄다고? 뭐야, 얘 이거 조종도 안 했는데 이거 자동으로 뽑히는데 그냥?
고마워요. 고마워. 똑같아 아니야? 똑같아요.
어, 닮았어.
이거 없으니까 어머 어떡해.
<laughs> 인형 뽑아서 너무 신났어. 처음 뽑아봤대요. 자, 한 손으로 찍고 한 손으로 한다. 어? 이럴 수가. 아, 이거 나한테 실망인데. <laughs>
오, 세다 세다.
이게 마지막 포인트일 것 같은데? 졌다. 피니시.
해봐 해봐. <laughs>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요. 세다 세다. <laughs> 세다 세다 완전. <laughs> 와, 진짜 힘. 근데 아마 세 개 했어 아니야? 세 개야, 세 개. 열심히 할 수 있어. 아, three times 해야 돼. Three times. Oh my god. 아, 열심히 계속.
저거 TV로 보면은 소 타는 거 쉬워 보이죠? 나 TV로 보면은 쉬워 보여.
아, 이거. 아, 맞아. 안 돼, 안 돼. 완전 어려워.
야, 손 이거 묶었다가 찢어지는 줄.
해봤어.
아니, 진짜 아파요, 이거.
진짜, 진짜 많이 울었어. 아니, 아니야. 많이 laughing 했어.
아, 많이 웃었다.
많이 laughing.
나는 아파하고 있었는데.
아, 미안해.
<laughs> 야.
근데 재밌어서 완전 열심히, 열심히 이거 했어. 열심히 뭐야.
와, 열심히 했는데 오래 버틸 수가 없겠던데, 너무 아파서. 이렇게 이런 거 들고 놀이기구 처음 타보는데?
이게 회전목마 나오니까 더 느낌 있는데. 뭐야? 이제 출발하나 봅니다. 오, let's go.
오케이, let's go. 와, we still here.
무서울까 이게?
안 무서워. 오, 또 이거 조금 무서워.
뭐야 이거? 조금 무섭다고?
<laughs> 근데 좋아, 재밌다.
야, 이거 완전 어린이용인데? 이제 좀 빡세게 움직이는데?
재밌다, 재밌다.
어린이용.
재밌어. 안녕하세요, 얘들아. 모로코 어서 와요. <laughs> 모로코 어서 와요, 얘들아. 나 김치찌개 많이 좋아요.
김치찌개 좋아한답니다.
김치 좋아. 김치찌개 좋아.
이번엔 범버카를 한번 타볼까요? 아이고, 놀이기구를 이렇게 많이 타네 오늘따라. 뭐야? 또 베스트 드라이버로서 이런 거 다 피하면서 움직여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바로 얘기하자마자 후진이 안 되네. 저기 나 박으려고 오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 명품 섹션이 따로 나눠져 있나 봐요. 이쪽으로 오니까 다 명품이네. 아까 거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냄새 달라.
냄새 달라? 냄새 똑같은데.
냄새 완전 달라. 아니?
발렌시아가
디올. 어떻게 디올?
디올?
디올.
디올?
디올. 루이비통.
디올.
루이비통 어떻게 말해?
루이비통.
어떻게?
루이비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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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비통. 입산로랑 발렌시아가.
뭔가 우아하게 이렇게 발음해야 돼.
섹시해야 돼.
<laughs>
발렌시아가. 입산로랑. 루이비통. 오.
CF야? 광고.
<laughs>
여기서 저녁 먹을 것 같습니다. 리틀 맘마.
내 친구들은 다 이거 좋았어. 감바스, 나 감바스 말고 shrimp with pasta. 진짜 맛있어. 완전. 그리고
뭐야, 미트볼이야?
예. 미트볼 아니야. 미트볼 아니야.
아, 뭐야?
미트볼 아니야. It's pasta.
파스타?
Italian pasta. 이거 파스타야.
좀 특이하게 생겼네.
아, 이거 마시면 느낌이 하와이 같은 하와이 있어. 나 하와이 있어 나는.
하와이에 있는 느낌이라고?
근데 리액션 해야 돼. 리액션 안 하면
<clears throat> 이게 모로코 사이다라는데 이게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맛있대요.
진짜 맛있어.
그렇게 맛있다고? 사이다가 사이다 아이가?
아니야. 왜? 맛이 없어?
맛있어. 근데 <laughs> 리액션이 나올 정도로 감흥이 없나 봐요.
왜?
어떤 리액션이 나와야 될지.
왜 이렇게 맛있어? 이렇게 해야 돼. 나 보여줄게. 어떻게 리액션 해야 돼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준다고.
이렇게 learning 해야 돼.
리액션 선생님.
어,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맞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거짓말 아니야.
인위적이었다. 그쵸 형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하와이야? <laughs> 이거 하와이야?
만들어진 리액션.
어.
뭐야 이거 그림처럼 진짜 세 조각 나오는 거였어? <laughs>
맛있어?
맛있네. 시금치만 먹어봤는데.
<laughs> 진짜 맛있어. It's my favorite.
간이 진짜 잘 돼 있네.
그리고 나는 이런 스타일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랑 같이 이렇게.
타바코를 여기다 뿌려?
나는 이렇게 좋아. 이거 피자랑 같이 먹어야지. 근데 좋아. 잘 먹겠습니다. That's my choice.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네.
Every table에서 있어야 돼. Everywhere.
오랜만에 보네 타바코.
Spicy 좋아?
이게 타바코를 뿌리면 또 그 맛이 있네.
맛있어요. 내 스타일이야.
이상하게 끌리는 맛이.
어.
카페 가려고 왔습니다.
내 좋아하는 커피.
일중 바쁜 여자. <laughs> 커리어우먼.
나는 커리어 우먼 나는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아, 시간이 없어. 아, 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집트 돈 남은 거 쓸데 없는데.
이집트 가서 써.
누구야?
이집트 money.
아, 그래?
<laughs> 너 이집트 간다며.
얼마나?
얼마 안 남았는데. 아마 여기서 커피 마시고 오늘 일정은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로코의 <laughs> 인플루언서 친구를 만나다 보니까 좀 여행 영상이 좀 다채롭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뭐 틱톡 회사 방문이라든지 직원들끼리 하는 activity 활동 참여해가지고 김밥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진짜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뭐 이거를 지금 보시는 분들이 좀 흥미롭게 보셨으면 뭐 좋았을 것 같고, 어찌됐건 이렇게 해가지고 모로코 여행 첫 번째 영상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럼 다음 모로코 여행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adiós.